네, 지금부터 준결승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논제는 형사 미성년자의 나이를 하향하여야 한다입니다. 먼저 찬성팀 기조연설 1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십시오.
서유기팀 찬성 기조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피냄새 좋다. 어차피 살인미수인데 더 때리자. 이는 부산 여중생 폭행 사건에서 가해자들이 피해자를 2시간 동안 피투성이로 만든 후 꺼낸 말입니다. 그러나 현행법은 이 같은 흉악범죄를 저지른 가해자를 나이가 한 살 어리다는 이유로 처벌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저희 찬성 측은 형사 미성년 연령을 현행 14세에서 13세로 하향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현행의 형사 미성년 제도는 사회가 급변해 소년 범죄가 저연령화되고 흉포화되었음에도 1953년 이래 개정되지 않은 낡고 병든 제도라는 것입니다. 둘째, 강력범죄를 저지른 소년들에 대한 가벼운 처벌은 피해자를 보호하지 못하고 사회를 불안에 떨게 합니다. 다음과 같은 이유로 형사 미성년 연령은 하향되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유토론에서 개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팀 기조연설하겠습니다. 시간 1분입니다.
저희는 형사 미성년자의 연령 하향에 반대하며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형사 미성년자 연령 기준 하향은 형법과 소년법의 취지에 반합니다. 형사 미성년자에 대한 처벌은 상당한 책임이 있는 경우에도 형벌 이외의 수단에 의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약 이와 배치되는 정책 결정을 하려고 한다면 상당한 당위가 먼저 입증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형사 미성년자의 범죄는 현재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이는 대검찰청 범죄 분석 통계를 보면 형사 미성년자의 범죄는 양적으로도 질적으로도 분명 감소 추세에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형사 미성년자 연령 하향을 주장할 만한 실증적인 근거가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셋째, 형사 미성년자 연령 기준 하향은 아동 인권에 관한 국내외 인권 기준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유엔 아동권리위원회는 형사 미성년자 연령을 지속적으로 높여나갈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상 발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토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유토론은 반대팀부터 시작합니다. 반대팀 발언 시작해 주십시오. 1회 발언당 2분입니다. 네, 시간 꼭 지키십시오. 시작하십시오.
네, 반대 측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찬성 측에서 부산 여중생 사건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산 여중생 사건의 가해자 대부분이 범죄 소년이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한 명은 촉법소년 저희가 논의하는 해당하는 소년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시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이 부분에 대한 재판 결과 범죄 소년에 해당하는 가해자들에 대해서도 보호처분 조치가 내려졌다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만 그것이 온전히 타당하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말씀하신 부분이 타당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기본적으로 입론에서 부산 여중생 사건을 근거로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들 대부분이 형사처분 대상이 아니었거나 또는 형사처분을 받지 않은 이 사례를 가지고 형사처분을 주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소년범죄가 저연령화, 흉폭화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에 대한 근거가 무엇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입론에서 밝혔듯이 실제로 2009년에서 2017년에 이르기까지 대검찰청의 자료에 따르면 소년범죄의 비중은 0.3%에서 0.1%로 크게 흉폭화되었다, 저연령화되었다라고 보기에는 적절치 않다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들은 대검찰청 자료가 촉법소년 범죄에 대해서 포괄적인 반영을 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대검찰청 자료는 집계 기준이 입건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촉법소년 사건을 총체적으로 파악하려면 경찰청 통계를 인용을 해야 되는데, 경찰청 통계를 보신다면 2018년 자료인데요. 만 12세 범죄소년 수는 659건에 거쳤지만 만 13세가 되자 2246건으로 3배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급증은 어느 정도 만 13세가 기준 연령이 돼야 된다는 점을 입증하는 바입니다.
네, 첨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여중생 성폭행 사건을 사례로 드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생각은 다릅니다. 이 같은 이유가 촉법소년 연령 하향을 주장할 수 있는 근거로 사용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중에 한 명이, 그 가담자 중 한 명이 만 13세라는 이유로 검찰의 기소 과정에 있어서 특수폭행이란 혐의가 아니라 소년원 송치라는 처분으로 검찰에 기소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나머지는 특수폭행의 사건으로 검찰에 기소되었지만 그에 대해서 처분에 대해서는 검찰의 의견에 존중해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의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저희는 충분히 만 13세라는 이유로 처벌의 대상에서도 제외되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고 거듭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방금 전에 발언에 대해서 약간의 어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 형사 미성년은 이제 형법 적용받지 않죠. 근데 검찰이 소년원 송치를 기소하셨다는 표현을 사용하셨습니다. 과연 이 발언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의문이 있고요. 둘째, 형사처분의 가능성을 열어두자는 것은 범죄 소년의 연령을 하향하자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그런데 범죄 소년이 지금 소년원 송치 처분 등의 보호 처분을 받았는데 촉법 소년도 보호 처분을 받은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범죄 소년이 형벌 처분을 받고 촉법 소년의 이유만으로 보호 처분을 받았다라면 타당한 근거가 되겠으나 둘 모두 보호 처분을 받은 상황인데 이것이 과연 하향을 주장하면 충분한 당위가 되느냐? 저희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네, 첨언하겠습니다. 범죄백서의 신뢰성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통계에 일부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 부분은 저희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검찰이라는 사법당국의 한 축에서 그렇게 조사를 했고, 또한 이 자료는 현재 법무연수원 자료, 또한 정부의 정책 자료, 또한 논문에서도 많이 인용되는 자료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범용성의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그렇다면 저희는 재판, 따라서 사법 연감 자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소년법원에서 어떻게 보호소년을 처리하고 있는가에 대한 자료인데요. 2008년 보면은 14세 미만, 다시 말하면 촉법소년에게 있어서 전체 소년범 중 차지하는 비중이 14.8%였습니다. 그런데 2017년 현재와 가까운 시기에 여전히 비중이 13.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촉법소년에게 있어서 흉폭화되었다, 저연령화되었다, 이들의 범죄가 증가했다라고 판단할 실증적 근거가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존의 보호 처분만으로는 안 된다, 새로운 조치가 필요하다라는 강력한 당위성을 입증하시려면 이렇게 상반되는 통계가 아니라 확실한 자료를 제시해 주셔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선 비율 관련해서 말씀하셨는데 저희들도 역시 대법원의 사법연간 통계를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법원에 따르면 경찰에서 법원에 송치된 촉법소년 사건을 보시면 꾸준히 급증해 왔습니다. 2003년에 약 4,500여 건이었던 촉법소년 건수가 2012년, 그러니까 10년도 되지 않은 기간 내에 3배 이상 12,000건으로 뛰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촉법소년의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종전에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13세 연령은 12세나 그 미만의 연령에 비해서 범죄가 급증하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곡점이 되었다. 이제는 우리가 14세에서 13세로 내릴 때가 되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첨언하겠습니다. 또한 그 부산 여중생 성폭행 사건에서 기소 표현에 대해서는 제가 다소 오해가 있었던 점은 사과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과정에 있어서 단지 나이라는 이유만으로 처벌의 정도가 달라진 것은 다소 적합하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2시간 동안 칼, 벽돌, 쇠파이프로 여중생을 폭행해서 사회적으로 공분을 산 사건입니다. 형법이 가지고 있는 목적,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우리 국민들을 안전하게 만든다는 목적을 생각했을 때 이들이 제대로 처벌되지 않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분명히 형법이 그로 인한 목적을 제대로 달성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입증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 여중생 사망 사건이라는 사건이 있습니다. 두 명의 남중생 또래 촉법소년으로부터 집단적으로 성폭행을 당하고 협박을 당하다가 그 여학생은 자살이라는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례에 있어서도 처벌이 지금 현행으로는 어렵다는 점, 이에 대해서 공감하시고 계십니까?
네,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형사 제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촉법소년에 대해서 보호처분 조치가 부과될 수 있다는 사실은 저희가 계속해서 얘기해오고 있는 주제입니다.
첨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찬성 측의 기본적인 전제는 현행 기준이 낮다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형사처분 제재 가능 연령이 낮다라는 것인데 과연 우리 기준이 국제적 추세에 봤을 때 낮은가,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2012년 국회 입법조사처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소년법상 보호처분도 형벌의 대안적 수단인 보완처분의 일종으로서 형사 제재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형사책임 연령은 사실상 10세입니다. 그런데 이런 10세라는 연령은 국제적 추세를 봤을 때 결코 낮은 수준이 아니고 특히 구금이 가능한 연령이 10세라는 것은 국제적 입법 추세를 봤을 때 굉장히 낮은 수치다라고 이 보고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형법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의 판례에 의하면 형법 제9조는 소년에게 상당한 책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형벌 이외의 수단에 의존하는 것이 적합하다는 형사정책적 판단에 대해서 긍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형법이 마치 소년에 대해서 응보해야 하는 것인 마냥, 책임을 마냥 물어야 하는 것인 것 마냥 형법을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제가 지적드리고 싶은 것은 형사정책, 형사입법에 있어서 일부의 극단적인 사례만을 가지고 형사 미성년자 연령을 하향하는 것은 전체 형법과 소년법의 법적 안정성, 법적 체계를 흔드는 일이라는 점에서 매우 신중해야 하는 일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밝히고 싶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형사 정책적 고려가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형사 정책적 고려 매우 중요한 논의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소년 형법 제9조는 1953년에 입법이 되어서 현재까지 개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조항이 입법이 된 경위가 어떠한 과학적인 근거나 사회적인 맥락에 대한 고려 없이 독일의 형법을 그대로 수입해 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오히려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는데요. 1953년에는 형사정책적으로 그것이 타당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1953년에 만 13세와 현재의 만 13세를 동일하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본질적인 차이에서 신체 발달 속도가 달라졌을 수 있습니다. 대중매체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체 발달이 변했다고 해서 정신 능력에까지 영향을 끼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연구 자료가 없는 것을 알고 있고요. 둘째, 대중매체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소년의 가치관 그리고 책임 능력에 관한 문제에 관해서도 변화가 있다라는 당위를 보이기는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찬성 측의 결국 주장은 중범죄를 저지른 소년에게 합당한 처벌을 하자는 것인데 이 문제의 본질이 무엇에 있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4세 미만의 소년에 대해서 형사처벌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그 소년의 죄가 가벼운가 무거우냐가 아니라 그 소년에게 책임 능력을, 형사상 책임 능력을 인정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입니다. 즉 책임 능력이 먼저 입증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찬성 측의 목적은 중범죄를 저지른 소년에 대해서 형사처분의 가능성을 열어두자라는 것이지만 결국 제도적으로 봤을 때 중범죄를 저지르지 않은 소년에게도 형사처분이 가능해진다는 점에서 전체적인 소년범에 대한 처벌 수위가 높아질 우려가 매우 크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결정적으로 소년법상 촉법소년이 아닌 소년범, 즉 범죄 소년에게 내려질 수 있는 최대 형량은 15년입니다. 만약 형사 미성년자의 나이를 하향하게 되면 13세 소년이 최대 형량을 받아서 15년형을 받게 될 경우 28살의 나이에는 우리 사회에 돌아와야 됩니다. 그런데 청소년기, 그리고 특히 감수성이 예민한 시기에 온 그 소년기를 수감생활로 보는 청년이 과연 우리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네, 먼저 만 13세여야만 하는 당위성에 대해서 물으셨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법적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형법 제305조 미성년자의 성관계 동의 가능 연령에 대해서 만 13세 이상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자료를 언급드린 이유는 성관계라는 동의라는 결정을 내림에 있어서 만 13세는 사물 변별 능력과 자기 결정 능력을 갖추고 있다, 즉 책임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형사정책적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만 13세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이고요. 또한 이 만 10세라는 기준이 범죄 수가 급증하는 변곡점이라는 점에 대해서 저희는 언급드리고 싶습니다. 경찰청의 2018년 범죄 분석 자료에 따르면 만 12세 범죄 소년 수는 659건에 그쳤지만 만 13세는 2246건으로 약 3배가량 급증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논의하는 만 13세의 소년 범죄 수 역시 14.7%로 증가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첨언하겠습니다. 반대 측에서 과연 어떠한 촉법소년이 교도소에 가서 교화가 가능하겠느냐, 정상적인 사회 구성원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셔서 성공적인 교화 사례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국내 소년 전담 교도소인 김천 소년교도소인데요. 김천 소년교도소는 자동차 정비나 제과 제빵 등 여러 가지 직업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 실제로 29명이 작년에 검정고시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는 그 검정고시 준비반 전원 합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충분히 교화가 가능하겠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반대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관계 동의 연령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법의 체계를 보면 민법의 미성년자 기준이 다르고 형법의 미성년자 기준이 다르고 각 법마다, 법 조항마다 연령 기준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관계 동의 연령만을 가지고 당연히 이 기준에 맞춰서 형사 미성년자 기준도 달라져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법마다 연령이 다르게 책정되고 있는 현실을 무시한 결과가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응보, 처벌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결국은 그것이 찬성의 당위성일 텐데요. 그러나 저희는 보호처분 또한 충분히 강력한 제재 수단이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5호부터 10호까지의 보호처분은 일단 소년에 대해서 강제 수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단순히 형법처럼 한번 재판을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계속해서 추적 관찰해서 추가적인 처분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소년이 대부분 저지르는 비행은 절도나 폭행입니다. 소년부 판사 심재광 판사에 의하면 이런 범죄들에 대해서는 대부분 집행유예, 선고유예 또는 벌금형이 나오게 됩니다. 촉법 소년들에게 있어서 과연 이것이 처벌로 느껴질까요? 선고유예, 기소유예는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으며 벌금의 경우는 부모가 내주면 된다라는 식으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첨언하겠습니다. 저희가 질문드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대답을 듣지 못해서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우리나라 형법은 책임주의에 입각하고 있습니다. 책임주의란 무엇이냐? 책임 능력이 있어야 처벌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 찬성 측에서 말씀하신 거는 소년 범죄 심각하다는 것이고 책임 능력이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입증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입증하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임 능력이 의사결정 능력과 그 다음에 사리 분별 능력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저희들도 매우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같은 형법 조항 안에 형법 제305조를 보시면 제 다른 팀원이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미성년 의제강간의 동의 연령이 13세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관계를 자신의 의지로 결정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가 무엇인지 분명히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이 13세라는 게 형사 정책적으로 이미 판단이 내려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논의를 한번 전환을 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강력범죄를 저지른 소년에 대해서 가벼운 처분을 내린 것의 폐해입니다. 관악구에서 벌어진 여중생 성폭행 사건에서 실제로 가해자들은 어차피 길어봤자 2년이지 라는 문자를 주고받는 등 상당히 큰 고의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보호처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악용 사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찬성 측의 논리는 만약 그들에 대해서 형사처분이 가능해진다면 지금의 처분보다 더 높은 수준의 처벌을 받을 것이다 라는 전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라는 전제의 토대로 말씀하고 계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형사처분하게 되더라도 소년범임을 감안해서 오히려 보호처분보다 낮은 수준의 형사처분이 이루어질 수 있다. 벌금 혹은 기소유예 등의 처분이 소년범에게 실효성이 없다라는 점을 지적드리는 것입니다.
네, 또한 첨언하겠습니다. 저희가 입론에서 밝힌 것처럼 형사 미성년자 연령 기준 하향은 소년사법에 관한 국내외적 인권 기준에도 맞지 않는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법호 법무부 소년범죄예방팀장에 따르면 만약 우리나라가 형사 미성년자 연령을 하향할 경우 유엔 아동권리위원회에 비판과 재검토를 촉구하는 권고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과연 이런 국제사회의 비판 여론 또한 재검토를 요구하는 그러한 권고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답을 내놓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국가인권위 또한 국회의장과 법무부 장관에게 형사 미성년자 연령 하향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의견을 표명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찬성 측에서 주장하시는 형사 미성년자 연령 하향은 국내외적 인권 추세에도 거스르는 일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바와 같이 소년범에 대해서 주로 촉법소년에 대해서 기소유예나 선고유예 등의 처분이 나온다는 점 저희들도 깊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어디까지나 경미한 사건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실질적인 흉악범죄, 가령 강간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특수폭행이라고 하죠. 그러한 중죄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기소가 이루어지고 처벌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강조하고자 하는 바는 모두를 처벌하자는 것이 아니라 중죄를 저지른 사람들에게 처벌 가능성을 열어주자는 것입니다.
네, 첨언하겠습니다. 국제적인 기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유엔 인권위의 제안은 권고사항이고 모든 국가는 그 나라의 사회문화적 환경에 따라 이를 설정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죠. 영국, 호주의 같은 경우에는 만 10세 형사 미성년 제도를 가지고 있고 프랑스의 경우는 만 13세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악용하는 사례보다는 범위가 확실하게 인정되고 악의성이 인정되고 악용이 가능하지만 악용하면서도 반성하지 않는 사례에 대해서만 처벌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러한 제도가 있게 되면 무조건 폐해가 발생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지나친 비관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저희는 오히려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아까 벌금 기소유예 처분이 더욱 가벼운 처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현재 아동청소년 특별법에 따르면 벌금 이상의 형을 받은 사람에게는, 범죄자에게는 아동 관련 기관에서 취업을 하는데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호 처분을 받으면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 성폭행을 저지른 범죄자가 우리 아이가 다니는 유치원에 선생님으로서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방지를 하기 위해서 저희는 형사 미성년 연령의 하향의 필요성이 더욱 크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반대측 발언하겠습니다. 저희가 말을 다소 모호하게 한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봤을 때 기소유예, 벌금형, 이것은 전과 기록이 남기 때문에 보호처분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이라고 사회적으로 용인되죠. 그러나 적어도 촉법 소년에 대해서 한정해서 생각을 해볼 때 이들이 선고유예, 기소유예, 그리고 벌금형을 과연 중한 처벌로 받아들이겠는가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그렇지 않다라는 점을 저희가 지적드린 것입니다.
네, 또한 첨언하겠습니다. 아까 찬성 측에서 말씀을 하실 때 소년 교도소에서의 교화, 교육 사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방금은 직업 재취직이 제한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까는 취업과 직업교육을 강조하시고 지금은 직업을 얻는 것이 제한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은 서로 상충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영국과 호주 사례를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그렇다면 우리나라보다 높게 연령을 설정하고 있는 룩셈부르크, 벨기에, 또한 덴마크, 핀란드의 사례도 참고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여러 국가들의 사례를 보더라도 각국이 어떠한 국제적 기준에 따라서 책정을 하기보다는 자신의 국가의 상황, 그러니까 형사적, 정책적 고려에 따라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게 더욱더 입증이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또한 논의를 또 전환을 하고 싶은데요. 형사처벌의 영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까지나 피해자입니다. 피해자보다 가해자를 우선시하는 현행법의 불합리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2시간 동안 칼이나 벽돌, 쇠파이프로 여중생을 폭행한 부산 여중생 성폭행 사건, 폭행 사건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C양은 만 13세라는 이유로 6개월 미만의 단기 소년원 송치, 구호 처분입니다. 를 받았습니다. 이것이 과연 반대 측에 생각하시는 사회 정의인지 묻고 싶습니다.
네, 반대 측의 시간이 초과한 관계로 저희가 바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아동 청소년에 관련해서 말씀드린 것은 현재 이러한 형법 처분을 받게 되면 아동 청소년 교육기관의 취업이 어렵게 특별법으로 설정되어 있으니까 이러한 규율 가능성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또한 계속해서 벌금 기소유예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한 형을 저질렀을 때 벌금을 받는다, 기소유예를 받는다, 사례를 통해서 근거를 통해서 제시해 주셔야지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전망하시는 것으로는 저희가 다소 그것을 받아들이기는 어렵다는 생각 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저희 토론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피해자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우선이지 가해자의 우선으로 하는 사회가 우리 사회의 정의에 과연 가까운지 그것에서 반문하며 자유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띤 자유토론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두 팀 아주 고생하셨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먼저 마무리 맺은 말은 반대팀부터 하시겠습니다. 시간은 1분입니다.
마무리 발언하겠습니다. 참새를 대포로 쏘아 잡지 마라. 현재 형사 미성년자 연령 인하 움직임에 적합한 표현입니다. 형법 제9조는 교육적 가치를 고려하여 소년에 대해서는 형벌 이외의 수단에 의존하는 것이 적당하다는 원칙에 따라 70년 가까이 유지되어 온 우리나라 소년사법의 근간입니다. 따라서 엇갈리는 통계라는 상황에서 실증적 근거도 없이 형법과 소년법을 비롯한 소년사법 체계를 흔들려는 것은 법적 안정성을 저해하고 나아가 형사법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일 중 하나입니다. 현재의 문제 상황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충분히 처벌 효과도 있는 보호 처분을 개선하는 방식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국내외 인권 기준에도 거스르고 또한 나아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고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충분한 당위성도 입증되지 않은 형사 미성년자 연령 하향에 대해서 저희는 반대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찬성 측 맺은 말을 듣겠습니다. 시간 1분입니다.
예, 찬성 측 마무리 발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반대 측께 유익한 토론 기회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저희들은 정의가 실현되기 위해서는 책임 있는 자들에게 상응하는 벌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인천의 한 13살 여중생이 목을 매 자살했습니다. 그러나 고인이 된 여중생을 집단 강간하고 협박했던 가해자 2명은 모두 13살이라는 이유로 형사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반대 측에서는 국제적 기준과 과잉 조치를 근거로 형사 미성년을 하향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형법이 아니라면 피해자와 사회를 위한 정의는 어디에서 찾아야 합니까? 가벼운 대응은 가해자에게 소년범을 전부 감옥에 보내자는 것이 아닙니다. 죄값을 치러야 하는 이들마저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찬성 측은 형사 미성년 연령 하향을 통해 가해자에게는 반성의 기회를, 피해자에게는 평화를, 사회에게는 정의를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아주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찬성팀, 반대팀 모두 쟁점을 가지고 이야기를 잘 했습니다. 다만 지금 찬성팀 같은 경우 아주 차분히 또 천천히 잘 했습니다. 또 본인의 이야기도 처음부터 끝까지 잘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목소리가 살짝 작았고 두 분의 분배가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팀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끝까지 기조연설부터 맺은말까지 일목요연하게 잘 해주셨는데 조금 아쉬운 점은 심사 쪽을 너무 시선을 의식한 것 같습니다. 그게 조금 아쉬워요. 사실은 두 팀의 토론인데 마치 여러분들이 조금 부족한 게 여기다가 발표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 양쪽 두 분, 그 두 팀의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두 팀 서로 격려의 악수를 하십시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 같이 박수 부탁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